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고질라 대전쟁 고질라 대 냥코 콜라보입니다. 콜라보가 개최되었군요. 어, 내용을 어떻게 보더라. 음, 아, 육천만 다운로드 돌파 기념 캠페인 개최됐고요. 어, 여시기 저시기 저시기가 있는데 이, 아, 이렇게 누르면 되는군요. 어, 결전 거대 생물 고질라 최고로 흉악한 난이도의 도전, 멋지게 승리하면 레어 티켓 주고요. 오, 캐릭터 귀여운데? 어, 오, 괜찮은데? 어, 고질라 습격, 습격 투 고질라 대 냥코, 저녁에는 초급 스테이지 출연. 저녁에는 초급 스테이지 출연이 무슨 말이지? 고질라의 최종 결전에 승리하여 고양이 고질라를 획득할 수 있는 찬스. 그렇군요. 저녁에는 초급 스테이지 출연이 무슨 말인지 일단 읽어봅시다. 냥코대전쟁 최근 거대 생물 고질라가 습격, 개최 기간은 팔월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한정 고릴라 스테이지 등장. 획득자는 최강의 파괴신을 물리치는 거다. 음, 결전 거대 생물 고질라 흉악한 난이도의 도전. 아, 스테이지가 출연한다. 레티켓 획득할 수 있고요. 어, 최종 결전이 막을 연다. 시작이 팔월 십육일부터 아, 아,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부터 초급 스테이지 고질라 냥코가 출연한다. 그냥 아, 뭐 저녁 일곱 시부터는 쉬워진다 뭐 이런 게 아니네요. 그런 건 줄 알았는데요. 초급에서 초고난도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극히 드문 확률로 한정 레어 캐릭터 고양이 고질라를 획득할 수 있다냐. 그렇군요. 이걸 잘 읽어놔야 됩니다. 맨날 그냥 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다가 어, 캐릭터도 안 얻어놓, 안 얻어놓고 어, 그랬다 저랬다 짜짜짜. 어, 물론 뭐 별로 쓰이진 않는 그런 관상용 캐릭터겠지만 그래도 있으면 좋잖아요. 어, 그래서 일단 고질라 냥코는 다음에 어, 하도록 하고, 오늘은 결전 거대 생물 고질라. 어, 고질라? 고, 고질라 맞냐? 고릴라가 아니, 어, 그렇군요. 고질라군요. 음, 좋습니다. 그래서 아, 육천만 다운로드 해피 선물 있고요. 강습은 제가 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강습은 패스. 해피 선물, 어, 결전 거대생물 고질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전 거대생물 고질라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 최강의 파괴신 초극난도. 그렇군요. 파괴신 뭐가 나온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어, 지금 찾아놓지도 못했어요. 어, 지금 어, 서준이가 어, 돌치레를 하고 있어서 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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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음, 피곤한 상황이다 보니까 음, 뭘 가져가는 게 좋을까. 어, 그래도 일단 어, 구색은 갖춰야지. 어, 구색 갖춰놓고 한번 가봅시다. 전혀 뭐가 나온지 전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구색 갖추고 일단 양돌이, 투꾸비, 어, 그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고방 세 개, 어, 가지고, 물론 솔직히 이런 덱 구성 짜는 게 의미는 없, 없겠습니다만 어, 빨리빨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빨리 갱무. 어, 그 다음에 아, 여기서 어, 백타, 흑수, 그 다음에 어, 어디니? 어, 어? 아, 어, 개혁이 하나는 그냥 아무거나 집어넣읍시다. 어, 아무거나 그냥 합시다. 혹시 모르니까. 어, 왕자님. 자, 이렇게 해서 간 다음에 한번 맞춤 보고 어, 어떤 식인지 어, 쭈쭈리짜짜 쭈짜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엇이다. 두꺼비 일단 가봐. 어떤 녀석이야? 아, 가리프레사! 뭐야 이게? 뭐 하냐는 거야? 역시 고질라구만. 역시 고질라야. 어, 세상을 파멸시키는 고질라. 육십삼 퍼센트라고요? 어, 잠깐만, 이거 도령 써야 되나 그러면? 아니, 오호, 저 고질라 다가올 때까지 버텨. 아, 잠깐만. 아, 이거 냥코 모드 가지고 안 되는데 이거. 어, 피씨판이야 이거. 냥코 모드. 어! 아, 아, 이게 맞다. 이렇게 되지. 아, 이 미친, 이거 위에 잘려가지고 이거, 하, 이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어, 공격력 업, 공업, 재팬 코스프레의 특급이. 그다음에 올 때까지 돈 모았다가 강무까지. 음, 재팬 코스프레 업이 좋겠는데? 아, 이 공격력 미치겠네. 이거 위에, 아씨. 이 일일이 재팬 코스프레를 찾을까? 잠깐만. 이 뒤에 가면은 네 개짜리가 이렇게 검색되는 거 아닌가? 여기서. 어, 그렇지. 여기 있네. 아, 이런 식으로 해야겠네. 어, 오케이. 재팬 코스프레. 뭐, 그 다음에 투쿠비. 투쿠비랑 강무 뛰면은 얼추 될 것 같지 않나? 음. 그냥 원콤 나니까, 이거 원콤 나는 거라서, 어. 그리고 육십삼 퍼센트면 맷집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어, 맷집은 좋은 것 같지 않으니까 한번 봅시다. 근데 또 사거리 길어가지고 또 바로 쏘는 거 아니냐 또. 걔가 또 돈 모으기 전에. 아, 고질라. 고질 고질 고질라. 음. 고질 고질 고질라. 아, 가리브레스. 어? 강무 돈까지 뭐? 어? 아, 가리브레스. <laughs> 어, 뭐, 아, 재팬 코스프레 옆에서. 아, 이거 강무 뽑을 돈만 되면 될 것 같은데. 아, 미치겠네. 강무 뽑을 돈만 <laughs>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아, 이 재팬 코스프레 미치겠네. 강무 뽑을 돈이 안 나오네. 강무가 치면 그럼 얼마나 나오는 거지? 강무가 치면? 아, 이걸로 도령 쓰기 싫은데. 어, 도령 쓰기 싫은데 미치겠네. 강무 모을 돈까지 되나 볼까? 강무 먼저 뽑아볼까? 음.
꼬질 꼬질 고질라. 그래서 난 검은색이지. 어. 죄송합니다. 어. 최강 파괴신 조극난도. 정말 최강 파괴신인 거 맞구만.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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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강무 출동! 마마. 강무 나올 돈을 진짜 애매하게 해놨네. 어, 애매하게 강무 나올 돈 안 되게 해놨네. 어. 습. 아니, 특급이가 한 방에 사십이 퍼센트 정도 깐다 그러면은, 아, 근데 이게 안타까운 게, 이게 라이언이나 이런 데 갖다 부딪혀도 바로 그냥 공, 공격 들어오니까, 아, 이 특급이만한 그런 애들이 없는디 환장하겠네. 초기 소기, 소지급 업을 하자니 데미지가 좀 안 나올 것 같고, 아, 양콤보에, 아, 대 이거 여러 가지로 한번 해보는 수밖에 없겠어요. 그죠 여러분들? 어, 유튜브로 보시는 여러분들, 어, 어쩔 수 없다는 거. 어, 이거는 계속 해봐야지 뭐 답이 나오는 거라, 어, 뭐 아시는 분들은 답답하시겠지만, 어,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가야 된다. 과연 통솔력을 얼마나 쓸 것이다냐? 자, 가자. 꼬질 꼬질 고질라. 네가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날 이길 수 없다. 또 빡빡이시네 또 우리 고질라. 아우, 근데 퀄리티 봐. 항상 느끼는 거지만 진짜, 어. 아, 냥코대전쟁 콜라보는 진짜 혜자야. 음. 아, 몇 프로냐? 몇 프로인지만 보자. 그러면 몇 프로인지만. 몇 프로니? 십칠 퍼센트. 와, 그럼 잠깐만. 십칠 퍼센트? 아, 그러면 이거 잠깐만. 아, 근데 이게, 와, 진짜 돈 개 애매하네. 돈 개 애매하게 해놨네. 강무가 지금 십칠 퍼센트야? 와, 미치겠네. 어. 하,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또 이렇게 하면 한번 방법을 바꿔보자. <laughs> 어, 재밌어, 재밌어. 이런 거 재밌어. 이런 게 재밌단 말이야. 이런 게 재밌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디 있어? 도련님, 도련님, 음, 도련님, 파파, 어, 파파 한번 가보자. 어, 재팬 코스프레 오베 오베 파파. 어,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죠? 돈은 오백 원부터 시작해서 조금 애매할 수 있겠지만, 어, 공업이 붙었기 때문에, 공업 중이 붙었기 때문에, 어, 강무만 나와줄 수 있다면은 때릴 수 있다. 어, 와, 안 되지. 어림도 없지. 칠, 팔, 구, 일, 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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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업이야, 업이야. 어, 뭐야? 아, 와, 미치겠네. 오 퍼센트를 어떻게 갱신하지? 오 퍼센트를 어떻게 갱신하지? 아니, 이것도 안 된다고? 디에프엠 코스프럽에 도령 파편 꼈는데 이게 원콤이 안 나? 와, 이거 도령 쓰면 바로 해결이긴 한데, 아, 너무 아깝단 말이지. 어, 너무 아까워. 아, 미치겠네. 돈이 진짜 애매하네. 오 퍼센트, 와, 오 퍼센트 특급이 뛰면 그냥 끝장나긴 하는데, 특급이 뛰면 끝장나긴 하거든요, 이거. 하... 습 공업을 때려도 공업 대 이런 건 없겠지. 하... 공격력업, 공격력업 중이 최고죠. 대는 없지. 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아, 돈이 애매하네. 미치겠네. 아직 오늘 육아하고 와서 지금 많이 피곤한 상태라 머리 지금 회전 안 돌아가는데 지금 미치겠네. 더군다나 제가 냥콤보를 다 잘 몰라요. 어. 예, 냥콤보 막 쓰기 시작할 때 다 생방송 시청자분들이 다 알려주셔가지고, 어, 난 잘 모른단 <laughs> 말이야. 나는 잘 몰라. 어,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생방 킬 수도 없고 이거 미치겠네. 아니, 이제 딱 그 특급이 나올 돈만 딱 나오면 되는데 그 특급이 나올 돈이 다 그게 그게 안 되네. 음. 아, 도령 쓰기 진짜 싫은데. 어. 그럼 오 퍼센트를 스냥이 프로? 스냥이 프로는 킹정이지. 어차피 이건 남아도는 거니까. 어. 아닌가? <coughs> 아닌가? 어. 아이, 스냥이 포는 스냥이 포까지만 가자 그냥. 어, 힘들다 힘들어 피곤하다. 나도 빨리 자야지. 나도 나도 빨리 자야지. 어. <laughs> 오 퍼센트는 냥이포로 채운다. 어, 귀찮다. 어차피 뭐 이제 이런 거 뭐, 어, 그거 없어요. 어.
뭐, 뭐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직까지 안 생기기 때문에 어, 업데이트 됐으니까 해야지 이런 식이니까 빵 두 방 치고 오 퍼센트 끝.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거죠. 냥이포 하나 씁시다 여러분들. 어, 냥이포 하나 정도 씁시다. 에이, 어. 냥이포 하나 정도 쓰자. 어, 그러자. 어, 저거 남아 돌아 솔직히. 냥이포 남아 돌잖아요. 어, 레오드겨 꽉 맛있다. 냥이포 하나랑 지금 통조림 삼십 개에 리더십에 그 다음에 어? 레오 티켓 얻는 거면 해자 등가 교환이다. 어, 완벽하다. 어, 완벽한 교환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분명히 이거 어, 아이템 안 쓰고도 노템으로도 클-, 클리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어, 뭐 기회가 되신다면 어, 카페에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분들 거 혹시 어, 좋은, 어, 이건 진짜 획기적인데 하는 거 있으면 한번 영상 하나 더 만드는 걸로 어, 어떤 분의 어, 그 아이디어로 이렇게 되는 건지 어, 그렇게 해서 한번 그 아이디어로 다시 찍어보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저는 그 냥이포 도움 받아서 어, 깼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에 이제 고질라 냥코 어, 해피 해피 어, 해피 선물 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바.